말씀 시편 팔십사 편 일 절부터 십이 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팔백육십사 페이지에 있습니다. 시편 팔십사 편 일 절부터 십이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여 말씀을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장막이 어찌 그리 사랑스러운지요.
내 영혼이 여호와의 궁정을 사모하여 쇠약함이여 내 마음과 육체가 살아계시는 하나님께 부르짖나이다.
나의 왕 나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제단에서 참새도 제 집을 얻고 제비도 새끼 둘 보금자리를 얻었나이다.
주의 집에 사는 자들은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항상 주를 찬송하리이다.
주께 힘을 얻고 그 마음에 시온에 데려가 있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그들이 눈물 골짜기로 지나갈 때에 그곳에 많은 샘이 있을 것이며 이른 비가 복을 채워주나이다.
그들은 힘을 얻고 더 얻어 나아가 시온에서 하나님 앞에 각기 나타나리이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여, 내 기도를 들으소서. 야곱의 하나님이여, 귀를 기울이소서.
우리 방패이신 하나님이여, 주께서 기름 부으신 자의 얼굴을 살펴보옵소서.
주의 궁정에서의 한 날이 다른 곳에서의 첫날보다 나은즉 악인의 장막에 사는 것보다 내 하나님의 성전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사오니.
여호와 하나님은 해요 방패이시라. 여호와께서 은혜와 영화를 주시며 정직하게 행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아끼지 아니하실 것임이니이다.
만군의 여호와여,
주께 의지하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아멘.
아멘.
주의 전을 사모합니다 라는 제목을 가지고 오늘의 말씀 함께 나누면 좋겠습니다. 네, 이 추운 날씨 그 뚫고 오시느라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감기와 독김, 아, 감기와 독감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바쁜 시간 네, 쪼개서 또한 이 저녁 시간에 이 함께 예배 자리에 모이신 우리 성도님들은 어, 오늘 말씀 본문에 나와 있듯이 어, 이 시편 기자의 고백대로 함께 삶을 살아가고 있는 줄 믿습니다. 이게 무슨 말씀인지 오늘 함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인 시편 팔십사 편 이 말씀은요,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던 어, 순례자 중 한 명이 지은 것을 이제 성전에서 봉사하던 이제 고라 자손이 보관한 것으로 추정되어지는 시입니다. 본시는 절기를 지키기 위해서 예루살렘을 향해 길을 떠난 순례자가 하나님의 성전을 사모하는 그 간절한 마음으로 그 간절한 마음을 토로한 찬양시입니다. 그래서 성전 순례시, 성전 순례시는 백이십 편부터 백삼십, 백삼십사 편까지입니다. 성전, 어, 성전 순례시와 연결이 되는데 그 저작 시기는 어, 시의 전체 분위기를 보아하니 바벨론에 의한 어, 예루살렘 성전 파괴가 있었던 시기, 어, 있었던 그 이전으로 추정됩니다. 어, 그리고 또 다른 주석을 보면 어, 성전 순례자의 시라기보단 하나님의 성소를 마음으로 어, 간절히 사모하는 자들, 그래서 어, 다윗 왕, 특별히 다윗이 압살롬의 반역으로 인해 하나님의 성소에 어, 나갈 수 없는 상황으로 보는 견해들도 있는데, 어찌 되었던 간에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바로 주의 성전을 사모하는 마음은 같다라는 것이죠. 자, 이 시는 성전을 사모하는 시인의 간절한 심령을 이 비유적 표현으로서 토로한 전반부 일 절과 사 절, 그리고 성전을 사모하여 순례길에 오른 자들은 복이 있음을 고백하는 중반부 오 절과 칠 절, 그리고 하나님과 동행하며 저를 의지하는 자가 복 있음을 노래하는 후반부 팔 절부터 십이 절로 구성되어 있는 시입니다. 우리 다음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일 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장막이 어찌 그리 사랑스러운지요. 시편 기자는 주의 장막이 어찌 그리 사랑스러운지요 라고 고백하면서 이 시편의 운을 뗍니다. 사실 장막은 그렇게 사랑스럽거나 엄청 멋지거나 아니 엄청 우아하거나 웅장하거나 한 그런 장소는 아니었습니다. 사실 좀 누추합니다. 그런데 이 시편 기자가 이 시편 기자가 왜 이렇게 주의 장막이 사랑스럽다라고 고백을 하, 한다 하는 것은 어, 장소가 사랑스러워서가 아닌, 성막이나 성전과 같은 건축물 자체가 아닌 그 속에서 느끼는 하나님의 임재로 말미암아 하나님과의 영적으로 교제하는 삶, 하나님께로부터 말미암는 신령한 은총을 사모함으로 말미암아 그 장소에서 누릴 수 있는 것으로 인하여 주의 장막이 사랑스럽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 그곳에 거하시는 하나님 때문에 바로 주의 장막이 사랑스럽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고백이 오늘 수요 예배에 참석하신 우리 성도님들의 고백이 되길 축복합니다. 이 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 영혼이 여호와의 궁정을 사모하여 쇠약함이여 내 마음과 육체가 살아계시는 하나님께 부르짖나이다.
아멘.
시편 기자는 여호와의 궁정을 사모함으로 쇠약해졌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는데요. 이 마음과 육체가 살아계신 하나님께 부르짖고 있다고 고백합니다. 마음과 육체는 전 인격적인 나의 모든 모습을 하나님께 다 드러내는 것입니다. 다 보여드리는 것이고, 여기서 부르짖나이다 라고 하는 뜻은 바로 기쁨으로 소리치는 것과 또한 슬픔으로 탄식하는 것을 뜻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내 자신의 모든 것을 보여드리며 기뻐함으로 찬양드리며 부르짖음으로 기도함으로 나아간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본 시편 기자는 자신의 전 존재가 하나님과의 교제를 사모함으로 고백하려는 것인데, 그것이 어느 정도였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냐면, 쇠약해지도록 하나님의 임재를 갈망하고 육과 혼과 그리고 영으로 바라는 그 간절한 열망으로, 강렬한 바람으로 또 주의 장막에서 일하고 싶어서 실신할 정도로 열망한 것이었던 것이죠. 얼굴이 창백해질 정도로 그리워하며 함께 있고 싶어하는 열망을 표현한 시가 바로 오늘 이 본문의 시입니다. 우리가 음, 매주 예배 드리러 나옵니다. 매주 예배 드리러 수요 예배, 금요 기도회, 주일 예배, 그리고 새벽 기도회, 이렇게 주님 앞에 예배 드리러 나오죠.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러 나올 때에 이 오늘 시편 저자와 같은 이 간절한 마음으로 나오게 되길 소망합니다. 그리고 이런 간절한 마음으로 혹시 나오신 적이 우리가 있으셨는지 우리가 한번 떠올려 봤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앞에 내 모든 모습이 다 드러나도록 주의 앞에 나아가 부르짖으며 나아가는 것을 이 시편 기자처럼 갈망하신 적은 혹시 있으셨는지 우리가 함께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우리나라는 체면 문화, 체면 문화가 있습니다. 이 체면 문화가 뭐냐면 어, 이 이렇게 우리가 다 같이 모여 있는 자리에서 어, 점잖게 행동한다라는 뜻이죠. 그리고 이렇게 함부로 행동하지 않는다라는 뜻이 됩니다. 자신의 어, 자존, 어, 자신의 이, 자신을 지키며 어, 이렇게 있는 것인데, 사실 그래서 오늘의 이 시편 본문 말씀이 조금은 불편하게 들릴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시편 저자는 하나님을 너무 사망, 사랑한 나머지, 너무 갈망한 나머지 그것을 너무나도 사모해서 갈망, 어, 부르짖고 나아가는 모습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정말 하나님께 드려지는 예배를 통해 하나님을 만나고 싶은 그 간절한 마음이 우리 안에 있었는지 한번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너무 사모해서 제발 하나님, 이 짧은 이 한 시간, 두 시간을 통하여서라도 하나님을 뵐 수 있는 시간을 허락하여 달라는 이 간절한 마음으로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예배 자리에 나아간 적이 있는지 우리가 함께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어 제가 이제 신학생 일, 이 학년 때였습니다. 이제 어 둘째 이모네 집에서 살고 있을 때였는데 어 이제 저도 이제 물론 이제 이 시편 기자처럼은 아니었겠지만 제 나름의 간절한 마음으로 예배 드리며 나아가 이제 집으로 돌아갔을 때 이모가 제 얼굴을 보면서 이렇게 얘기를 했, 했었던 것이 아직도 기억납니다. 어, 뭐라고 얘기했냐면 어제 제가 친척들하고 집에서는 이제 형진이라고 부르지 않고 주영이라고 부릅니다. 왜냐하면 네, 이제 제가 이름이 두 개가 있어가지고 네, 하, 지금 쓰고 있는 형진은 저희 돌아가신 할아버지가 이제 이제 첫 첫 그 대를 잇는 장손이 태어났다고 <laughs> 예, 저희 아버지와 상의도 없이 올리신 이름이고, 그리고 이제 주영은 저희, 저희 아버지가 이제 지어주신 이름입니다. 네, 주님께 영광 이 뜻이죠. 제가 삼남매인데 저희 누나는 하나님께 영광, 저는 주님께 영광, 저희 동생은 성령님께 영광, 네, 이렇게 해서 지었습니다. 네, 어쨌든 네. 그래서 저희 이모가 저한테 이렇게 얘기했어요. 어, 주영아, 너 얼굴이 정말 환하다. 어, 오늘 은혜 많이 받고 왔나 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 것이 아직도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지금도 이런 마음으로 <clears throat> 예배 드리며 나아갈 때에 이제 집에 들어가서 이제 저희 집사람이 제 얼굴을 보면서 이렇게 얘기할 때가 있어요. 어, 오늘 얼굴 정말 환하네. 예배 때 은혜 많이 받았나 봐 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사실 오늘의 이 본문 말씀, 이 모든 것은 사실은 우리를 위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전에 나아가 간절히 사모하며 나아가는 것은 이게 누구 좋으라고 하는 것이 아니고 바로 내가 하나님 앞에서 좋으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누리기 위해서인 것입니다. 사실 우리가 이 은혜를 누리면서 살아갈 때에 진정으로 우리가 크리스찬으로서 삶을 살아갈 줄 믿습니다. 우리 다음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삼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나의 왕 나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제단에서 참새도 제 집을 얻고 제비도 새끼 둘 보금자리를 얻었나이다.
아멘.
네, 아, 네, 죄송합니다. 제가 자꾸 물을 자주 마시는데 아, 제가 이번 주 월 화수에 아, 월 화수에 이제 강도사 고시 이렇게 보고 왔는데 어, 제가 교회에서도 설교할 때 잘 떨지 않는데 그 강도사 고시 때 설교하는데 이상하게 떨리더라고요. 어, 그래가지고 그때부터 이상하게 제, 제 안에 지금 계속 긴장되는 마음이 있어가지고 오늘도 자꾸만 목이 탑니다. 네, 좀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매일 매 시간 장막에 있을 수 없는 이 시편의 기자는 장막 부근에 둥지를 튼 새들을 질투하기까지 합니다. 항상 주의 임재가 가득한 곳에 새들은 그 행복을 매일같이 누리는 것이니 시편 기자는 그것이 참 질투가 났던 것이죠. 왜냐하면 시편 기자는 자신은 먼 거리를 달려와 잠깐밖에 있을 수 없습니다. 잠깐 있다가 또다시 돌아가야 돼요. 자신의 터전으로. 그런데 이곳의 참새는, 여기에 둥지를 틀고 살고 있는 참새는 이곳이 집이니 어딜 나갔다가 집으로 돌아오면 주의 임재 안에 거하는 것이니 이 시편 기자는 정말로 정말로 부러워했던 것입니다. 우리도 우리가 사모하며 간구하고 갈구하는 것에는 이 시편 기자처럼 찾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그 주변에 있는 것들에 대해서 아주 부러워하게 되는데요. 어, 예를 한번 쉽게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 학생들은, 중고등학생들, 대학생들은 각자가 좋아하는 연예인, 아이돌들이 있죠. 그래서 이 아이돌들이 콘서트를 하게 된다면 알바를 해서라도 그 티켓 값을 마련합니다. 아니면 부모님께 받은 용돈을 모아서라도 몇십만 원 하는 그 티켓 값을 마련해서 그 콘서트를 갑니다. 그리고 전국 투어하는데 다 따라가죠. 왜냐하면 그곳에 가면 내가 좋아하는 연예인이 있기 때문에 그렇죠. 내가 좋아하는 아이돌의 공연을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것을 열렬히 사모하고 아주 지극정성으로 그것만 기다립니다. 아마 오늘의 시편 기자의 그 주의 장막을 격렬하고 열렬히 사모하는 그 마음 못지않게 자신이 좋아하는 아이돌, 연예인의 콘서트, 그리고 사인회를 경, 열렬히 사모하고 격려합니다. 그리고 어, 임영웅 콘서트 티켓팅할 때 순식간에 매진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티켓팅에 성공한 자녀들은 부모님에게 효자 효녀란 소리를 듣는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이런 가수, 하물며 이 가수의 티켓팅 콘서트를 그렇게 사모함으로 기다릴진데 기다릴진데 이 시편 기자의 그 하나님을 향한 그 열망은 더 고차원적인 것이었겠죠. 더 엄청난 것이었을 겁니다.
이 사모함은 그 누구도 막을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뜨겁기 때문에 그렇죠. 어, 제가 이해하기 쉽게 예를 들어봤는데요. 시편 기자의 주의 장막을 사모하는 그 마음은 이렇게 뜨겁고 열렬하고 격렬하며 사실은 그 누구도 막을 수 없습니다. 그러니 주의 장막에 둥지를 틀고 있는 참새를 질투하고 있는 이 시편 기자의 마음이 이해가 안 가는 것이 아닙니다. 이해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고백이, 이 시편 기자의 고백이 정말로 우리의 고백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주의 전에 나와 예배 드리는 것이 간절한 사모함으로 되어지기를 정말로 축복합니다. 그 다음 절들을 보면 주의 집에 사는 자들은 복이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제단에서 수, 수종들 권리를 가진 성직자들 그리고 백성들의 행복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의 임재 안에 주님께서 주시는 평안과 안식을 누림으로 그것을 통해 받는 복을 시편 기자는 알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러므로 그들이 항상 주를 찬송하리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피피티 오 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시작. 주께 힘을 얻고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다 함은 시온의 성전에 나아가고자 열망하는 것, 곧 하나님께 나아가 하나님께 나아가기를 열망하며 그분과의 영적 교제를 추구하는 그 간절한 마음을 간절한 마음 자세를 뜻합니다. 이들이 절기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각 지방에서 올라올 때 지금 우리가 차 타고 교회 오듯이 아니면 걸어서 교회 오듯이 이렇게 쉽게 오는 것이 아닙니다. 이들이 이 당시에 절기를 지키기 위해서 주의 성전으로 향하여 그 발걸음 옮겼을 때의 그 상황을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들의, 그들이 가는 길은 메마르고 모래투성이었습니다. 그리고 계곡들이 많이 가로놓였기 때문에 길이 평탄하지 않았죠. 그들은 그 계곡에서 갈증으로 말미암아 항상 죽음의 위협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사나운 동물들의 위협 또한 같이 받았고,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닌 도적떼들의 위협도 목숨을 내놓고 가야만 했던 것입니다.
위협이 한 가지가 한 가지만 있었던 것이 아닙니다. 일단은 물이 부족했고요. 식량도 부족했으며 가, 가는 길에 사나운 동물들의 위협이 있었고 또한 목숨을 위협하고 자신의 모든 것을 빼앗아가는 목숨까지 앗아가는 도적떼들의 위협까지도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시편 기자가 주의 전에 향하여 발걸음을 뗐을 때는 하나님 앞에 자신의 목숨을 내놓고 그 발걸음을 뗀 것입니다. 그들은 그들의 목을 축일 만한 작은 구멍들을 파서 빗물을 받아 놓습니다. 그래서 그걸로 목을 축이는 것이죠. 또한 그 골짜기는 그들이 각 그들이 이제 길을 떠날 때에 그 가, 맞이하게 되는 그 골짜기들은 비가 올 경우 빗물이 그 샘들을 채우고 넘쳐 흐르기까지 해서 그들이 가는 길을 가로막습니다. 그래서 물을 빼내야 하고 도랑을 팜으로써 길을 만들어내야 했습니다. 그래서 다음 다음에 자기를 따, 뒤를 따라오는 순례자들을 위해서 어, 그들이 편리하게 올 수 있도록 길을, 길들을 틔워줬죠. 이렇게 주의 전을 사모하면서 절기를 지키기 위해서 발걸음을 향했던 자들은 자기의 목숨을 내놓기까지 갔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지금 얼마나 감사합니까? 우리는 편리하게 걸어서 올 수도 있고 차로도 올 수 있고 그리고 여기 오면서 목숨의 위협은 받지 않습니다. 그러니 이것이 정말 너무나도 감사한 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더욱더 주의 전에 나와 주님만을 높이며 예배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모든 것은 그들이 선한 뜻을 가지고 예루살렘으로 길을 나섰음을 보여주는 것이죠. 결국 순례자들은 여행 목적지에 도달할 때까지 멈추지 않고 전진하는 자들은 복이 있음을 바로 칠 절 말씀을 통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힘을 얻고 더 얻어 나아가 이 여행의 지루함과 중도에 겪는 난관들로 인해 피곤해지기보다는 오히려 예루살렘으로 주의 성전으로 다가가면 다가갈수록 더 많은 생기와 기쁨을 얻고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다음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팔 절과 구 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여 내 기도를 들으소서. 야곱의 하나님이여 귀를 기울이소서. 우리 방패이신 하나님이여 주께 기름 부으신 자의 얼굴을 살펴보옵소서.
물을 살펴보옵소서. 아멘.
팔 절과 구 절의 시편 기자는 하나님께서 그의 간청을 들어주시고 열납해 주시도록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는 하나님께서 그의 기도를 들으시고 귀를 기울여 주시기만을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여러 가지의 영광스러운 칭호로 불리는 것에 주목하는데, 곧 하나님은 모든 피조물에게 명령을 내리시는 만군의 여호와이시고 자기의 백성들과 언약을 맺으시는 야곱의 하나님이시며 자기의 백성들을 특별히 보호하시는 우리의 방패이신 하나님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시편 기자는 계속해서 자신의 주의 장막에 머물기 원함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주의 궁정에서의 한 날이 다른 곳에서의 첫날보다 낫다라고 고백한다는 것은 그만큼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다른 곳에서의 첫날은 주의 궁정에서의 단 하루보다 못하는 것이죠. 악의 장막에서 사는 것보다, 즉 세상의 모든 권세, 모든 권력, 재력, 명예 등을 업고 살고 있다 할지라도 그 삶보다 하나님의 성전, 문지기, 여기서 문지기로 있다는 것은 문자적으로 문에 앉다라는 의미인데 바로 매우 비천한 처지에 있다라는 뜻입니다. 그냥 그 문지기라는 그 뜻만 보면 네. 천직, 천한 직업인데도 불구하고 이 시편 기자는 차라리 하나님의 성전 문지기로 있는 것이 낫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호와의 영광이 성전 문지방에도 동일하게 임하기 때문에 결코 이것을 떠나 안락한 악의 처소에 거할 수 없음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상과 돈과 권력, 이것은 우리가 죽으면 아무 소용이 없는 것이죠. 하지만 하나님의 전에 문지기로 서 있는 것은 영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이 말씀은 영원하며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는 영원합니다. 우리는 이 영원한 것을 쫓아 살아가는 자임을 믿고 우리는 항상 주의 전에 나아가는 것을 기뻐함으로 선택해야 될 줄 믿습니다. 십 절 말씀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주의 궁정에서의 한 날이 다른 곳에서의 첫날보다 나은즉 악인의 장막에 사는 것보다 내 하나님의 성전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사오니. 아멘. 우리는 이 세상의 흑암 속에 있습니다. 마지막 때까지 예수님께서 언제 다시 오실지는 우리는 아무도 모르나 음, 그 전까지는 어쨌든 우리는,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천국으로 부르시기 전까지는 이 세상에서 살아야 하지만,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의 하나님이 되신다면 그분은 곧 우리에게 빛과 활기를 주시며 우리를 인도하시고 지시하시는 해와 같은 분이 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세상에서 위험한 처지에 놓여 있지만 하나님은, 그분은 우리를 보호하시는 방패와 같은 분이 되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여호와께서 은혜와 영화를 주시는데, 은혜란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 베푸신 선의와 우리 안에서 행하시는 선한 일을 뜻합니다. 그리고 영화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양자로 받아주심으로 우리에게 베푸신 영광과 그가 우리에게 아들의 기업으로 예비하신 것을 나타냅니다. 그리고 정직히 행하는 자에게는 좋은 것을 더욱 아끼지 아니하신다고 고백하고 있죠. 그래서 주께 의지하는 자는 복이 있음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시편 팔십사 편의 이 시편 기자는 주의 장막을 사모하며 이 안에서 경험하고 느낄 수 있는 하나님과의 교제를 누리며 그 속에서 느끼는 하나님의 임재로 인해 하나님과의 영적으로 교제하는 삶, 하나님께로부터 말미암은 신령한 은총을 사모함으로 그것을 말미암아 더욱더 주와 함께 하고 기뻐함으로 충만해지는 삶, 세상의 어느 권력, 권세, 명예보다도 주와 함께하는 것이, 주의 성전에 거하는 것이, 주의 전에 문지기로 있는 것이 더할 나위 없이 좋은 것임을 이 시편의 시로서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 기억할 것은 무엇이냐면 바로 하나님을 사모하는 것, 주의 전에서 하나님을 사모하며 예배함으로 나아가는 것, 그리고 주의 성전에서 임하시는 하나님을 간절히 간절히 간구하는 마음으로 기다리는 것, 그리고 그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쁨으로 찬양하며 부르짖는 것. 그래서 이 시간 우리가 함께 이 고백으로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드리시면서 나아가시길 축복합니다. 주님, 제가 주의 임재를 갈망합니다. 주의 궁정에서의 한 날이 다른 곳에서의 첫날보다 좋사오니 주님, 제가 주께 더 나아가길 원합니다. 주님께 제 마음을 다해 드리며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이제 우리가 함께 내가 주님 내가 주의 장막을 사모합니다. 이 찬양 함께 드리시, 찬양하시면서 우리가 이 말씀을 기억하기 원합니다.
우리가 함께 부를 이 찬양의 가사가 정말로 오늘의 이 본문 말씀과 너무나도 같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이 찬양 가사를 더욱더 우리의 고백으로, 하나님 앞에 드리는 간절한 그 우리의 신앙의 고백으로 드리기 원합니다. 주님, 제가 주의 장막을 강렬하고 열렬히 사모하기 원합니다. 오직 주의 임재를 갈망합니다. 주의 집에서의 하루가 다른 곳에서의 첫날보다 좋사오니 주의 사랑 안에 머무며 더욱더 주님을 사랑하기 원합니다. 그 사랑을 노래합니다. 기뻐하기 원합니다. 부르짖습니다. 바로 이것이 주님 나의 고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우리가 함께 찬양 드리시기 원합니다.